고양이 온 것처럼 신난 에리카.
에리카랑 일본 슈퍼마켓에 왔어요.
<laughs> 초밥들이랑
초밥들이랑 뭐 일본 사탕, 그리고 면, 일본 술,
아, 그다음에
맥주, 다 일본 제품을 팔고 있어요.
키린. 진짜 일본스럽다.
진짜 일본틱하다.
음.
오케이. 계산하고 이제 사우나로 갈 거예요. 오코노미야키, 여기 다코야키가 맛있다 그래서 다코야키를 먹고
오코노미야키, 타코야키. 못 찍고.
얘네 어디 갔어?
그치. 도착.
아, 엄청 올라오다.
여기가 북경에서 제일 비싸다는 사우나예요.
사우나 냄새.
한 사람당 천삼백 원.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람당 이십만 원.
여기 이렇게 음료수가 있고
이 안에 가면은 이런 음료수들이랑 다 배치돼 있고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어요.
이거 다 공짜로 마셔도 돼. 어, 하겐다즈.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이건 뭐야?
사우나.
스웨팅, 아, 하,
사우나는 솔직히 별로예요. 여기는 이제 먹으러 가는 느낌?
스파, 스파.
이제 사우나에 먹을 게 있는 게 아니라 되게 큰 뷔페에 스파가 딸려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스파가 있고.
여기는 이제 애프터눈 티 마시는데 디저트 같은 거 있고 마카롱이랑
마카롱. 이게 다 공짜예요, 공짜.
슈, 케이크.
어, 뭔가 심상치 않은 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 지하는 이제 뷔페.
우와. 뷔페, 뷔페. 그래서 원하는 과일을 주면은 이 형아가 잘라줘, 이렇게. 음. 알았어. 와인이랑 봉봉, 맥주 다 공짜로 제공하는 중. 이거는 보조 배터리, 생일, 참치, 연어, jellyfish. 이거는 게.
상해, 상해게.
이거, 이거 우리나라도 있는데 이름이 뭔지 모르겠다.
따자시.
아니, 우리나라에 한국말로.
따자시. 이거는 술로 담근 거. 담근 거 약간.
보라.
이건 뭔게? 킹크랩.
음, king crab. 여기는 밥이랑 스프 같은 거, 국, noodle, egg tart, 이건 두부? 어, 이게 뭐야? 뭔가 맛있어 보이는 음, 크랜베리, 윙, 어, 터키, 칠면조, 양고기,
Everybody, Merry Christmas.
이 뷔페에 나와 있는 것 말고도 이렇게 따로 메뉴로 주문할 수도 있어요.
还没。哎呀呀 呀呀！
어, 여기도 되게 메뉴가 많은데 여기 있는 것도 다 공짜로 시킬 수 있어요.
哎呀呀呀！啊，小男孩。
화사하네.
嗯。
제비집.
它这个，我说的这个口
이거 밖에서 하나에 삼십 원이니까
我知道那个味儿，我必须把它的中文名字给搞出来。
구십 원 세 개.
먹어봅시다.
여기 사 층은 호텔방.
위층에 올라가면은 이렇게 영화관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자는데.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따가 우리가 잘 곳, 수면실.
개인 방.
그리고 여기는 이제 호텔방도 같이 돼 있는데 마사지 받는 방이랑 호텔방이랑 이제 돈 따로 내면은 여기서 이제 개인적으로 쓸 수 있죠.
응?
나.
이렇게 계단하러 나왔어요.
네, 오천 원.
네 명에서 오천이백 원.
고마워해. 비어스미스
고마워의 크리스마스를 보내기 위해서 오늘은
선물. <laughs> Thank you.
각자 선물을 들고 와서 서로 주기로 했어요.
Holy shit. Waiting 하는 거야?
여기는 고마오에 있는 비어스미스라는 곳인데 밴드도 있고
그런 거야? Merry Christmas.
굉장히 뭐랄까 좋아요. 네. <laughs>
여기에다가 밴드가 올라가.
얘 칠면조 오늘의 메인 메뉴.
일면조.
실제로는 엄청 큰데 카메라에는 너무 작게 나와요.
로즈마리가
엄마랑 엄마 친구들이 사진 찍는데 개의치 않고 <laughs> 게임하더라고. 칠면조는 이렇게 잘라서 다시 갖다 줘요. 비가 친구 애기 선물 준비했어요.
선물 교환식이 있겠습니다. 내가 받은 선물.
제가 받은 거는 이제 복싱할 때 쓰라고. 이건 제가 준 우산인데 엄청 큰 우산이에요. 팔십 센티미터짜리 완전 크네요. 고추 저장고 끝.